바라만 볼 것인가? Save the world. Hit.
되면은 리라가 바드가 빠졌겠지 싶어서 그런데 리라 안 빠졌어요.
어, 다시 예, 끊었어요.
자, 아직 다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자, 화력 자체는 앨리스 쪽이 낫죠?
익수.
자, 익수 마무리, 익수 마무리.
자, 익수 뒤로 익수!
어, 바로 먹고 있고요.
자, 어, 그런데 와 면서 bottom 쪽으로 예, 그렇죠.
듀크까지. 야, 나. 자, 바로 다이브.
예, 이번에
시간이 너무 걸렸어요.
자,
뒤에
노렸어요.
케넨.
케넨은 영혼의 부름으로 당겨주고요.
자, 어그로 분산시키고 스파토로.
자, 루시안 노립니다. 루시안 노립니다.
이차 위쪽으로 빠지고 있는데 뒤쪽.
와, 어그로 관리.
자,
아, 우리 케넨 잡혔고요.
케넨까지는 잡혔습니다만 루시안도 같이. 야, 오규!
와, 와,
야, 역시 루시안은 오큐죠.
옥규! 옥규!
자, 이러면 자,
이미 들어서 몰라요. 슬로우 자, 오큐
자, 앨리스 잠깐 빠져있는 상황에서 일단
원투했죠.
피어부터.
다가섭니다. 자, 또 버티고 있는 탐켄치.
자, 탈진까지. 자, 근데 둘 다 노리다가
자, 특패 넘어오고
탐켄치 살아!
자, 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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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양시초 썼어요.
자, 운명의 부름 그리고 익수
양양시초 상태.
자, 그리고
멈춤
양양시초 상태.
양의 시초.
아, 완, 자,
살아있고 오히려 잡아냅니다. 이게 킨드레드입니다.
이거예요, 이거.
네, 말파이트가 함께 왔습니다.
아나키가요? 예, 이거는 막기 어렵죠.
익수. 네, 미드 일 차서.
자, 그냥 취약하기. 자, 감옥.
자,
자, 피어가 먹어서 버텨주고, 하지만 탱크가 궁이 빠진 상황. 자, 속박만 걸었습니다.
근데 지금 예, 멈춤 선무님이 없는데 기대 싸우려고 했었나요?
자, 킨드레드, 킨드레드 양양시초 살렸어요.
자, 양양시켜!
자, 끝나고 터지고 나서 봐야죠. 칼리스타가 딜 잘 넣고 있습니다.
자, 운명의 부름 좋았고요.
이거를 아나키가, 자, 과연, 자, 리라도 살아있고요.
와, 상현 버텼어요. 와, 위에 리라.
비키, 리라가,
이거는 킨드레드가 다 잡겠는데요.
자, 도망갈까요? 과연 도망?
킨드레드!
가긴 힘드네요.
아, 예전에는 전투 지향적이고, 어?
어,
자, 거리.
자, 지금 이거.
싸워. 자, 탐켄치가 먹어주고요.
자, 캐는 왔고, 예.
자, 양양시죠. 혹시 모르니까 먼저 썼어요. 자, 이러면은 피오라가 응수로
자, 이제 듀크.
자, 여기서 한번
버텨주고, 자, 말파이트, 말파이트 보고 있습니다.
자, 말파이트 멈춤 선무님 있죠?
말파이트 멈춤 들어옵니까?
자, 근데 이렇게 되면 칼리스타를, 칼리스타를 날 수가 없습니다.
아, 칼리스타 프리딜! 칼리스타 프리딜! 야, 이거 아나키가 다
리산드라 죽었고,
아, 점멸
잡는데요!
아타전.
일 위.
자, 야,
아, 오큐 하나 남았어요.
아, 운영 너무 좋아요, 아나키.
맞은편 여러분들 소위 지금 타고 있어요.
자, 나진 아직 우리, 자,
자, 주변 통로.
자, 이거 괜찮아요. 타이밍 좋아요.
자, 이거 체력이 많이 없기
자, 많이 없어요.
타이밍 좋아요.
때문에 찬스! 와, 탱크 잘
많이 여기서.
자,
들어왔어요.
자, 킨드레드 죽었고,
그런데.
자, 둘. 자, 상윤 kiting, kiting. 익수는 살기 힘들어 보이고요.
익수가 목숨 부지.
자, 익수를 잡고
이거 뭐, 오, 예, 잡긴 했어.
자, 근데 상윤이 칼리스타
아래쪽에서 자, 탐켄치가 버텨주고 돌진 중요합니다. 돌진 피했어요.
상현, 상현.
kiting, kiting.
자, 수호자시티. 자, 하지만 듀크가 들어와서 싹 정리합니다.
다 잡았습니다, 이거. 예. 다 잡았어요.
자, 마무리.
와.
신경 쓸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사실.
네, 라인 클리어 섣불리 못하죠.
아, 물었어요.
말말이 바운드. 자, 살렸어요, 살렸어요.
자,
피오가 살려서 가운데 먼저 줬으나 리산드라가 버티고 있습니다.
딜이 어마어마합니다.
탐켄치 전사, 피오라 전사.
아, 아, 결국 잘랐습니다.
자, 이거는 야, 그날의 탱크가
와, 아나키,
마무리.
되어지는 느낌이에요.
아나키.
두 팀이 만났을 때 항상 풀세트 접전을 치렀기에 이 세트에서의 나진의 활약 더욱더 기대되는 시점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나진과 아나키의 두 번째 밴 픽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습을 하겠다는 것보다 전체 위치를 할, 확인한다는
자, 먼저 물었어요.
저 오유 나중에 또 깊이 파고 중인데
자, 네, 아니, 어, 근데 나르 궁이 이렇게 빠지면 한타 능력이 확 떨어지죠.
자, 두 명.
자, 베인,
나르가
자, 자,
베인, 베인
허손지를
베인이.
밀어내고 라이즈가 왔습니다.
자, 근데 베인 프리딜이에요.
자
베인, 베인, 베인.
아, 이거는
베인이.
기다리 전사 들어가서 전사.
베인이 아직은 안 되는 것 같네요.
아, 네.
네, 리산드라 더블 킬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자, 여기서
와, 어그로 핑퐁 나진 선수들 체력도
야, 굉장하네요.
나르까지. 자, 미키 혼자 남았습니다. 미키.
네.
라이즈 점멸 눈감옥
라이즈가,
미키
조냐?
자, 진짜 한 매치 듀크가, 예,
두 명.
네,
이렇게 정리하네요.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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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 자체가. 그러니까 드래프트부터가 나진이 좀 꽤나 좋았어요.
어?
어?
자.
자, 이거, 이거 진짜 횡사, 횡사. 당할 수 있죠?
어, 눈치 못 챘어요. 눈치 못 챘어요.
자, 상윤이 거는 게 너무 큰데요.
기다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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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풀딜.
아, 자, 이거는 먹고, 상윤 됐고, 야.
자, 힘까지 쓰고 최대한 상윤. 상윤 최대한, 최대한. 야. 스페 이거 도망가야 돼요.
예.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어, 듀크, 듀크.
일 대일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자, 눈 감어.
자, 그럼 이 대 일로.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약간 무리했을 때, 그렇죠.
자, 삼 대 일.
자, 무리했을 때 이때 이런 걸 노려야 돼요.
상윤을 보고 잘랐어요.
어, 듀크까지.
자, 한타. 베인, 베인, 베인 살아야 됩니다. 베인 살아야 됩니다. 아나키 입장에서는.
자, 탈진까지 걸어놨고, 큐.
자,
자, 근데 탱크 어그로 정말 잘 끌었어요.
팽팽. 자, 먹고.
탱크 전사 오큐
아, 근데 이거 나중에 좀, 예, 많이 무리했는데요.
오큐 오큐 밀었어요.
오큐.
아, 많이 무리했어요.
오큐.
아, 이걸.
자, 한 방.
자, 공을 죽었고.
와, 유리해 보이거든요.
네.
자, 이거 지금 트위스트 페이트 집 갔거든요.
자, 듀크 들어왔어요.
자, 이번에는
자, 베인, 베인, 베인 쪽.
자, 뒤로 물러서는 상현.
자, 일단 탱크가
자,
자, 소녀.
베인을, 예, 상윤을 바라보고 있고.
자, 익수가 앞에서 익수가
자, 이,
자,
어그로 잡고
야, 집어 잡기
먹었어요.
야, 피오가 펜타 주면서 속박.
위에, 집어 잡기 위해, 자, 뚜꺼비까지 뱉어치고. 그런데,
탱크, 아, 전사.
자, 그 뒤에 오큐.
자, 이거 나진 좀 위험합니다.
야!
나진 위험합니다.
아니, 세상에!
야, 나키.
탱크, 탱크!
익수.
탱크 전사! 수레
와, 진짜 무슨.
어, 슬로우 걸렸어요.
어?
이거 오큐도 위험하죠.
복구까지, 복구까지!
와.
와, 아나키.
밀고, 이렇게 밀고, 안 싸워주고 또 빼고, 이런 식으로 계속 싸움을 해야 됩니다.
어, 물었어요.
자, 자, 여기서, 자, 걸렸죠?
조냐로. 자, 자, 있죠? 자, 궁으로 리라, 리라. 아, 잡았어요. 탱크가 잡았어요. 하지만 이런 탱크 죽고.
자, 이거는,
자, 탱크 살립니다.
자, 바, 바, 어, bottom 여기서 한타.
피오가. 자, 미키가 뒤쪽에서 보조.
자, 근데 이렇게 전번대 나타는,
상이 나갔고, 오히려, 자, 또!
자, 잘 들었어요. 잘 들었어요.
야, 근데 익수! 자, 그리고
자, 듀크, 듀크,
자, 그리고 죽었고.
알리!
듀크 일 점 사.
자, 듀크!
듀크 살았어요.
어, 죽고 살았어요.
지금 라이즈 점멸이 남아있고 트페가 점멸.
네.
오, 그러니까 오히려
자,
자, 듀크!
먼저 밀었어요.
그리고!
먼저 밀었어요. 자, 알리 좀, 어, 녹았죠?
아, 근데 너무 무리했죠?
네.
자, 알리타 잡혔고.
자, 눈감옥.
자, 피노, 야, 피노!
자, 익수 익수 맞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슈퍼 세이브, 두 번째 슈퍼 세이브, 그리고 공도 추격.
예.
익수, 아, 모랑도 걸렸어요.
익수
익수 전사.
자,
잡혔어요.
자, 지금 피오가, 자, 전면 병타
탐켄치가 정말 슈퍼 세이브 했네요.
자, 역시
크리티컬로.
자, 또 슈퍼 세이브.
또 한 번 표.
아, 미케 미키 전면 왔어요.
야, 진짜 표의 탐켄치
네, 하나씩 하나씩 각, 아!
상윤 뒤 없습니다. 상윤,
잡혔어요.
강제 격파하고 있는 나진입니다.
듀크 미라 일로 와라.
왔어, 룬가마.
자, 마무리를 못했습니다만,
못했습니다만 이렇게 좋을 때도 이걸 나진이 외쳐줘야죠.
자, 지제.
나진이 일 세트를 패배한 후 제대로 된 운영이 뭔지 보여주려는 듯이 초반부터 침착하게 후반을 도모하면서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돌렸는데요. 과연 잠시 후 탄생할 팔 강 진출자는 누가 될지 지금부터 양팀의 세 번째 밴 픽 시작합니다.
언제든 점화와 함께 피오라에게 압박 줄 수 있기 때문에.
네.
와, 이걸
오, 이거를 자,
여기서 탱크를 살리고
야, 비누마도 탱크예요, 탱크.
야, 설계.
와, 미드 지역에 와 있는데요. 눈치를 보고 일 차 타워에서 자, 영원 삼십칠에 이어서
자, 이거 마법의 수정화살, 마법의 수정화살 조심해야 돼요.
자, 알리, 아,
슈어 처치
자, 애쉬의 화살 조심해야 됩니다.
맞았어요. 칼리스타, 칼리스타.
날아옵니다. 오큐 맞았고, 오큐 맞았고, 어!
맞았어.
오, 큐!
아,
아, 더블
더블 킬.
오큐까지.
킬! 까지 성공을 했기 때문에
아하.
아하, 탱크가 사슬 잡히고, 네.
어, 좀 위험해요. 이거 위험해요. 비루스 마법사 오!
오, 와,
다시 가면 미키 다시 가면
야, 이걸.
이야,
전면.
야,
와, 아나키.
아, 참나.
상현.
자, 각 보는 거예요. 직선으로 긴 각을 보는 겁니다.
예, 민병대 카림이거든요.
예.
어트페.
자,
탱크
자, 두번
화살 맞았어요.
쪽으로, 아, 자, 피너시 맞았고, 그 사이로 파고들었습니다.
고치.
그러면서
자, 조냐 있어요. 조냐 있어요. 자, 르블랑이 좀 늦게 합류합니다.
자, 애쉬가 프리 딜이에요. 애쉬가 프리 딜, 애쉬 프리 딜.
자, 피오라 죽었고, 프리들이죠.
애쉬가 완벽한 프리 딜입니다.
자, 그래도 칼리스타가 최, 최대한 딜 넣고 있습니다.
아,
렉사이 죽었고,
아직 끝난 게 아닐 것 같은데요.
데미지가 너무 커요.
아,
자, 미케 어머머
어, 잘 버티네요.
오큐가 버틴 상황에서 뒤로 물러나고 있는 아나키. 칠 대 삼.
막는다 치더라도
자, 응수로, 응수로, 응수로 어그로 잘 끌었어요.
한 번 더!
응수로 잘 버텼습니다.
자, 듀크가
듀크. 자, 듀크가 낚았어요. 듀크가 낚았어요.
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와, 듀크의 슈퍼플레이.
자, 오큐
명.
자, 미키까지.
자, 르블랑. 자, 전멸.
와, 이것도 막았습니다.
일, 이 경기 뭔가 태세를 전환한 것처럼 다른 라인의 기어들 결국에는 또 한번 르블랑으로 마지막 경기 초반 소속을 잘 가져왔고
아, 아, 아,
자, 세 번째 세트.
아나키가 또 한번 아나키를 아나키가
미키 안 죽어요. 미키 안 죽어요.
저런 상황
또 한번 경기
와, 아나키.
경기 취재.
잡아요.
십이 강 여섯 개의 대진 중 유일하게 아마추어 팀들 간의 매치가 성사된 이번 대결인데요.
라인전도 확실히, 예, 어?
자, 다이브. 다이브.
자,
아, 이거 뭐 방법이 없죠.
아, 예, 뚜벅이 한계죠.
네. 자, 그대로 쭉 달려옵니다.
오, 오, 저 코코가 뒤쪽에서 논스톱 일단은 두들기고 뒤쪽에서 모카까지.
싸먹기.
아유,
자, 이걸 사는 건 쉽지 않아 보이죠? 오, 그래도 쓰레쉬!
자, 올라프가 왔어요.
아, 일방적인
망치까지 합류.
완전히 터졌습니다, 게임.
깔끔한 다이브네요.
세명 전사.
자, 보긴 봤는데 동선이
자, 자,
네, 이거.
갱플궁도 없고 거리가 멀어요.
자, 안쪽으로.
네, 이거는 원 플러스 원이죠. 네, 영혼의 부름 쓰레쉬 너는 살려줄게.
자, 그나마
올라프, 올라프 점멸이 없죠?
예,
예, 바루스가 뒤에서 뒤를 많이 퍼 부어줬는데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자, 블라디미르 나의 사정거리에 잘 들어왔다.
예,
자, 피웅덩이 그리고 오.
어우, 예, 피했고,
자, 어, 근데 이블린 있어요?
자, 보, 자, poking 기습, Poking!
점멸 있거든요, 이블린? 점멸 있습니다.
아, 자, 그래도
야!
플랭크, 오.
오! 오, 안 맞았어요. 유채화.
자, 바로 자,
아.
야, 누가 우리 애를 건드렸냐 이거죠?
그렇죠.
예, 형 내려왔습니다.
<laughs> 혼났는데요.
와.
자, 그래도 슬금슬금 압박.
자, 싸움. 자, 그리고 체력 두 칸.
어, 자, 블라디 잘 들어왔어요.
자, 블라디 좋고 올라프는 어떻게 막을 거죠?
블라디 일 대 사!
자,
블라디 일 대 사! 와!
와, 더블
더블 킬
망치!
킬! 그리고 미믹이 마무리가 되는 구도.
블라디미르. 미믹이
에.
아, 너무 세요.
갱플랭크까지 처치.
이러니까 나는 블라디미르 합니다. 어, 앨리스 도망갈 데가 없어요.
도망을 내려왔죠.
자, 여기도
네.
야, 또 거기로.
있어요.
갱플 픽부터 말렸습니다. 픽 밴으로 돌아가서.
제가 봐도 그래요.
그렇죠. 갱플 픽을 했기 때문에 올라프한테 밀리면서 게임이 말렸고, 갱플 픽 때문에 초중반 심사, 아.
어, 여기로. 어, 라그나로크.
아, 이게 또 이러면 없어요.
이런 미친 듯이 그냥. 어우.
네. 여기도 내 땅. 아, 살기는 살았으나 건물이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집 구석으로 지금 몰려, 몰리고 있고요. 타워가 쌍둥이 타워까지 다
네. 와.
깨지고 마는 상황. 억제기도 그렇고요.
네, 전사하긴 했으나 건물이 밀리고 있죠.
자, 날아가요. 네, 자, 결국에는 경기가 끝나고 맙니다. 첫 번째 경기 이십구 분여 만에.
좋은 선수들을 많이 배출해낸 아마추어 명문팀다운 경기력이었는데요. 영보스가 이대로 주저앉게 될지 지금부터 양팀의 두 번째 밴 픽 시작합니다.
자, 이거 올라프 순간이동으로 넘어오겠다는 생각이죠.
자, 그리고 자,
자, 누가 먹나? 그라가스가 먹었는데요.
자,
먹었는데 잡히면
그라가스! 그라가스 빠졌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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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파고들고 있는 그라가스.
올라프가
자, 십일 회까지 합류.
자,
레이저
자, 그리고
기포, 기포
회복.
빅토르도
체력이 다 골,
한번 잘 밀었어요. 잘 밀었어요.
자, 이 포체를 얻고
체력이 골고루 빠졌는데
자, 역류로 둘 다
그 다음
골, 그리고
일석이조.
연결.
스래시까지.
이야.
아, 이게 사고가 또 터지네요. 그래서
어?
에, 어디까지가 우리
예,
아, 고치까지 들어갔어요.
전멸고치까지. 오, 씨씨하게.
또
와, 바지의 향연입니다, 양팀 경기.
예, 진짜 안전하게 잘해요.
우리 기본기가 잘 돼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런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짚어서. 아, 근데 줄타기 빨랐어요.
자, 이거 아, 이게 하필
자,
자, 뒤쪽에 올라프가
앨리스가 버텼고
뒤쪽에서
베이가, 어, 근데 베이가 잘못 밀었죠.
녹아요.
자, 쓰레쉬 죽었고, 죽었고.
들어갔어? 근데 이거 네.
베이가가 뭐 안정적으로 할 수가 없네요.
드래곤 잡았고 뒤에서
오, 칼리스타 삭제.
자, 이니시 좋아요. 모카 좋습니다.
전사.
자, 이포도
나르 공이 잘 들어갔는데
네, 나르 전사 마무리가
잡혔고요.
의미가 없네요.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마무리됐죠.
경험이 될 거고요. 예.
그럼요.
끝나지 않은 거고 본인들 할 수 있는 거 다 보여줘야 되죠, 영보스.
앨리스 딜이 어마어마하죠.
자, 또 다시 한번
아, 도망입니다.
아, 근데 이거 괜히 물었다 죽을 것 같은데요.
그냥 도망입니다.
뒤쪽에 모카 있고
알리스타 무서워요. 모카. 눈썹 잡히고.
논스톱 잡히고,
자, 베이가가 너무 멀어요. 베이가가 오자마자 세 명은 가둬야 되는데 아, 알리밖에 안 되고 이러면 피콜로
자, 그냥 와,
자, 베이가
딜이 진짜
뒤로
바로 전사
그냥
망치.
뒤쪽에서
그리고 박치기 분쇄 더블
아,
더블 킬
킬.
딜이 없습니다.
영보스입니다.
오히려 이제 본인들 어?
어, 욕심을 낸 느낌인데요.
어, 자, 자, 저, 자, 자, 교전 선택, 교전 선택.
아, 이거 이러면은 자, 그나마 뭐 분위기
욕심을 낸 느낌인데요.
샷.
가능성을 만들었어요. 오 대 사긴 합니다.
아,
네, 그라가스 십일을
자, 앨리스가 없긴 한데 그동안의 격차 때문에
오 대 사라는 게 안 느껴지죠.
네, 사건의 지평선을 써놓고도 딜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논스톱.
자, 미믹 무빙.
아우, 너무 세요.
네,
올라프가 죽질 않습니다.
뒤에서 뒤를 계속 밟고 있는 상황.
아, 영리 맞았어요.
끝까지 쫓아가서 마무리.
마무리.
자,
아, 처음에
아, 그냥 지지 나오네요.
네, 자, 경기 이렇게 끝나고 맙니다.
나왔어요.
굳은 의지를 불태우며 뜨거운 여름을 보냈지만 결국 다시 한번 승강전에 갈 수밖에 없었던 농주 아이엔, 그리고 롤드컵의 문턱에서 쓰디쓴 좌절을 맛봐야만 했던 진에어 그린윙스.
어, 근데 이 시야가
니달리.
여기서 자, 날카로운
없어요.
아,
야,
소용돌이
어?
몰랐대요.
투신 뒤쫓는데요.
아, 자, 순간이동으로 와서 자, 민병대는 없습니다. 소환 있어요.
자, 야, 카이팅 좋았어요.
그렇죠.
네, 자,
자, 이그나.
오히려 자, 그리고 프로즌.
자, 프로드 프로드.
하지만 결과가 가자 카사딘
아,
아,
전사
발로 차놓고
카사딘이 너무 깊, 예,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 예,
이번에 파일런 날뜁니다.
그러니까 쉽게 싸움을 못 꺼내 좋은데요.
자, 먼저
자, 뒤로
자, 이거 주면서
물었어요. 자, 근데 이거는 좀 잘 빠졌기 때문에 이그나가 죽는다 하더라도 자, 어, 근데
네, 쓰레쉬가 사라졌습니다.
자,
투신이 고립당했어요.
자, 둘러싸이고 있는 투신, 자, 빠지고 있는 투신, 니달리 뒤로 쫓아오긴 합니다만
와, 전면 투신 시간 많이 끕니다.
아, 근데 결국에는 잡힐 것 같아요.
열심히, 진짜 열심히.
자, 오, 네.
오! 아, 결국에 잡혔습니다.
과감하게 칼리스타 없는 거 알고 이거 그냥 버스트로 먹겠다라는 거죠.
때립니다, 그냥.
자, 승부수를 던졌는데
자, 끌고 달고 오히려
자, 근데 푸자를 물리면서 오히려 시간을 끄는 구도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칼리스타 오고 있어요.
자, 결국에 왔어요.
칼리스타 오고 있어요.
자, 소환 선수 잡혔고요.
헤카림 전사.
잘 전사 그리고
아, 룽자 헤카네스
야,
전사 눈치 보고 있는데
바람과 같이.
와, 진짜.
아, 어, 피오라 에스페셜 응수로 맞고.
그거 한번 그거 그거
자, 카사딘. 오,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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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요.
자, 야, 웨이팅!
빼줘
웨이트
윈터!
말도 안 됩니다.
야, 제가 그것 좀, 그것 좀 뺏어 먹어보겠다고 이러려고 그랬는데,
와, 진짜. 자, 파일럿.
와, 이거 말도 안 됩니다
어.
와,
진짜. 저 낮은 체력에 카사딘이 이미 넘어와서 리산드라를 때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니, 어.
저 윙드가 여기서,
이 체력으로, 이 체력으로.
중요한 건 바론이야.
와.
와, 아 멋있어요. 귀환도 멋있어요.
어,
아, 이제 윙드도 노래도 멋있어 보이는 거죠?
<laughs> 아까도 귀환 많이 받고 별로 멋 없었는데 이제 멋있습니다.
예. 예.
자, 투신
자, 투신,
아, 두신.
이거 시간 끌면은 어?
어?
가,
아!
아.
자, 레트조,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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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턴!
자, 아, 잡혔고.
아, 살지 못했습니다.
아, 늦습니다.
예,
어, 오빠 맞았어요.
자, 오냐, 그리고,
뒤를 뒤를 쳐.
링크.
아, 용의 분노가, 예, 정확하지 않았고, 뒤에 카린.
아, 잘못 쳤어요. 자, 자, 엑스페션이 앞에서 응수로 맞고, 자, 엑스페션이 응수와
네, 여기서 헤카림, 자, 소환 공격.
와, 진짜 에픽!
와, 더블 킬! 와, 롱주!
와!
자, 자, 쌍디타워 순식간에 타워 깼고요.
어, 이거 그대로 밀어붙입니다. 롱주, 롱주!
야, 이거 끝나겠는데요. 자, 그리고,
자, 리산드라 시간 끕니다. 시간 끕니다.
그거 한타에,
자, 리산드라 조냐까지!
자, 버텨라.
구잔! 구잔 슈퍼플레이!
내 대결치라.
구잔!
아,
구잔!
야.
막았어요! 자, 본, 본진 마지막, 본진 마지막!
자, 질금 들고, 자, 자, 진짜, 야,
자, 구잔!
자, 구전
좋냐?
버티긴 했어요, 버티긴 했어요!
버텼고 버텼고
그리고 아래쪽에 카린
자!
제이도 못해.
들어오고, 아, 이거 롱주가
자, 이거 근데 딜러들의 생존
자, 리신
잡았어요.
자체가
들어옵니다.
롱주가, 롱주가 잡았습니다.
롱주가 유리해 보이죠?
이렇게 되면은
아, 롱주!
끝나죠, 롱주.
첫 번째 세트 롱주 아이엠이 가져갑니다.
와! 바론이 승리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마지막 임진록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지 롱주아이엠과 진에어 그린윙스의 이 세트 밴 픽 시작합니다.
자, 블루 쪽을
자, 이렇게 나와야 돼요.
어이구, 말하기가 무섭게 날아갑니다.
자,
맞을까? 이,
어?
어?
이도
어?
<laughs> 네네네.
대각으로 저 멀리서 이 멀리로
야,
자, 카사딘 순간이동 없고 룰루는 있습니다.
네.
여기서 투신
자, 여기서 리븐 장인다운 모습 역으로 가면서
자, 자, 여기서
아직 안 잡혔고요.
이거를 야, 소환!
바람가르기, 야, 야,
에페 처리 진행이 조금 원활치 못했던 점 여러분께 어, 양해 말씀을 구하고 다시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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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신난 상황 살짝 이게 또 어디서
이거. 아니, 왜 지나가는 윙드가 자꾸
네.
거의 대각을 가...
맞아요?
네.
야, 이거 무슨.
사랑의 짝대기가 네, 먹으면 되죠.
자, 먹으면 되죠. 예, 먹으면 됩니다.
네,
자,
네, 자,
먹으면
급성장
거침없이 밀고 들어가서
되죠.
낚시가 됐어요.
소환이 역으로 끌었어요.
그리고 뒤로 빠져 다시 한번 앞쪽으로
자, 투신, 뱉고, 잡히고.
아, 먹고 뱉고.
제이
자, 사형 선고.
아, 무빙.
아, 걸리지 않았어요. 네, 통로가 어디로?
자, 애쉬가 일단 살려고 궁
top으로.
자,
날렸는데 랜턴!
그리고 나서 현투 때리고
랜턴! 한 입만 바람 가르기!
와, 바람 가르기!
예, 녹아요, 녹아.
소환!
자, 또 한 번 제이가!
아, 또 먹었어요.
어, 왜 불러?
아,
요무도 켰고, 자, 투신전사
자, 코그모에게 붙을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엑스패션이 한번 들어가 봅니다만은
자, 들어갔는데 또 한 번!
들어가면 아, 파일럿 안
엑스패션
아, 급성장 받고, 또 한 번
죽어요.
타워 깨졌고 이제는
재생명.
지네요. 시원하게 갚아주네요.
자, 경기가
자,
와, 또 살렸어.
마무리됐습니다.
지금부터 롱주 아이엠과 진에어 그린윙스의 세 번째 세트 밴 픽을 시작합니다.
자, 오히려 그럼 여기서 잘라먹자.
자, 이거 일부러
bottom이 아니라 여기서
윈드장과
이용했는데요.
잘라먹겠다.
함께 일단 체이를 노립니다.
자, 룰루 왔기 때문에
자, 킨드레드 맞고
급성장 쉔까지.
급성장 쉔까지.
자,
단체로
그리고 자,
앨리스 쪽으로.
윈드까지 다가왔습니다.
킨드레드.
앨리스 위에.
자, 황제 진영.
자,
아, 킨드레드 딜이 딜이
예.
양의 안식처도 필요 없다.
어마어마해요. 야, 진짜.
양의 안식처
킨드레드 양양
어, 어.
버텼어요.
아, 못했어요.
야, 이거 양의 안식처까지 들어갔으면 난리 날 뻔했습니다.
예.
정말.
진에어, 와, 정말. 뭐지?
자, 고치 묶어놓고 타이밍.
자, 바로 띄우고.
어.
야,
와,
야, 진짜 이건 좋았네요.
와.
롱주.
예.
고치 맞았네요.
자, 윙드
자, 불굴 들어오고
하지만 한번 굴러주면서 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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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신
피했어요, 피했어요. 피했고, 체이,
투신 뒤로 빠지고 투신 천사.
도발 제대로 들어갔죠.
도발 초대박.
아, 도발
아, 프로즈
자, 급성장 그리고 더블
대박입니다.
녹아요.
킬 킨드레드
윈드.
자, 윙드가.
뒤를 밟기 시작하자 솔타
와, 세레
아.
오늘 킨드레드가 트리플 킬.
야, 그리고 진짜 도발의 위치가 투신.
소환.
한판 벌어질 것 같은데, 자, 뒤 맞고
자, 알리가 시간 벌어졌어요.
와, 진짜 알리가 띄우고.
자, 알리스타가 제일 먼저 가고, 자, 불굴 켠, 불굴 켠 다음에 황제 진짜 밀고 킨드 옆구리
자, 아직 한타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킨드레드가 옆으로 돌아서 어그로
자,
옆구리
도발 대박!
자, 근데 킨드레드 양의 안식처
양의
아!
뜨기 전에 급성장, 급성장,
는 아니었어요. 예, 예.
손스타가 아무것도 못했어요.
급성장. 아, 굉장히 경기가 불리해졌습니다.
윈드 날아다닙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룰루가!
와,
야, 중요하네요.
아, 쿠잔.
지금 저게 진짜 반짝반짝 창이 잡히면.
예.
어, 추격이
자, 황제 진영
황제
황제진영.
좋았어요.
진영이 딱 떨어졌네요.
네, 세이브 됐고.
자, 아지르의 힘, 아지르의 힘, 아지르의 힘. 이렇게 킬이 발생을 해야 손스타가 날뛰는데 마무리가 안 됩니다. 윈드 나는 양의 안식처가
윙드 다시 한번
아,
있어. 와,
윙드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이가 돌아옵니다.
제이 제이 제대로 뛰었어요.
앞쪽에도 있습니다.
손스타.
자, 손스타.
샌드위치가
아, 이런 딜이 없죠.
아, 체이가 진짜 좋네요.
전장의 지배자
아홉 살 최후 같은 경우도 사실은 어, 이거 뭐 어, 예, 근데 이거 양의 안식처 있어서 예, 뭐 한참을
자, 자, 사냥개
양양
맞아도
들어왔는데 버티는 지구력
식초
예, 죽진 않습니다.
윙드 프리딜.
오, 악몽입니다. 장기타워 하나 더 깨졌고요.
이게 킨드레드다.
나머지 남은 것은
지지.
끝났습니다. 자, 진에어 그린윙스 팔 강 진출에 성공합니다.